안 외로울 수가 없어.
그치.
많이 안 힘들 수가 없어.
고독하지.
나는 너한테 다 해줬거든요. 아니 진짜 할 때는 뭐든지 열심히 하다 보니까 사람한테도 열심히 해요.
안녕하십니까.
음, 안녕하세요.
네, 오늘 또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 우리 오십구 년생이신 육십육 세 돼지띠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.
네. 네.
우리 육십육 세 돼지띠 운세 알아보기 앞서 선생님, 이분들이 육십육 세라는 나이까지 살아온 인생의 길이 좀 어떤 인생의 길을 좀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던 걸로 좀 보이시나요?
네. 네. 어, 육십육 세 돼지띠들 고집 상당히 세요.
음.
아니, 일반 돼지보다 육십 대하고 사십 대하고 육십 대가 좀 센 것 같아요.
음.
고집이.
음.
그래서 무조건 밀고 나가 한 번 아니잖아?
음.
그럼 아닌 거가 있어요. 이 육십 대 돼지띠들이.
음. 음.
그리고 자존감이 높아. 자존심이 아니고 자존감이 높아.
음.
다 자기에 대한 자기 애가 강해요.
음.
그래서 절대 어디 가서 고개 안 숙여.
음.
잭 안 해. 죽어도 잭이야.
음.
안 휘어. 그냥 팍 부러져보면 부러져.
음.
그렇게 살아오셨을 거예요.
약간, 약간 좀 그럼 약간 좀 리더십, 약간 우두머리, 약간 좀 이런 분들이 좀 많겠네요.
강해요. 네. 강해요. 네.
오.
그러니까 이, 이 육십 대 돼지띠 분들은 어디 가서나 맞이야.
음.
어디 가서나 맞이야. 육십 대.
음.
어디 가서나 맞이야. 집안에서만 맞이가 아니고 어디서나 맞이라고.
어디서나 다.
응.
그럼 그러면 이분은 한편으로 내가 다 책임져야 된다. 약간 이런 마음도 좀 있는 거네요.
그렇지. 어, 내가 해야지 양이 차는 거지. 내가 안 하면 양이 안 차지.
아.
음, 뭐 화초를 키운다. 예를 들어서 화초를 키운다. 이 화초가 내 맘대로 이렇게 커야지 되는 거야.
음. 음.
자식도 요롱요롱요롱 해서 커져야지 되는 거야.
음.
육십 대 돼지띠가 좀 그런 게 좀 많았을 거예요.
음. 그러면은 이분들 선생님, 어쨌든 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많이 힘들었던 부분도 있었을 텐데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하고 눈물 흘리게 했던 이유는 좀 어떤 것 때문에 많이 힘들어했을까요?
네. 네. 어, 물론 나의 고집 때문에도 그런 게 있었겠지만 돼지띠도 덕이 없어요. 열심히 한다 그랬잖아요.
음.
늘 마지노릇을 한다 그랬잖아요.
음.
마지노릇을 하는데도 공이 없어요.
음.
열심히 한 거에 비하면 진짜 이 손톱 밑에 때만큼밖에 인사가 없어요.
음, 음, 음.
안 외로울 수가 없어.
그치.
많이 안 힘들 수가 없어.
고독하지.
나는 너한테 다 해줬거든요. 아니 진짜 할 때는 뭐든지 열심히 하다 보니까 사람한테도 열심히 해요. 내가 굶어 배고파 없어. 그래도 주위가 오면 주인을 해준단 말이에요. 그랬는데 손톱 밑에 있는 이 때만큼만 감사의 표시 그것도 안 하는 것도 많아.
아휴.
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얼마나 힘들겠어요.
아휴.
그렇게, 그렇게 육십 대 돼지띠 분들이 어, 살아오신 분들이 계시지.
아, 또 근데 그런 걸 또 티를 내는 또 티를 내는 스타일은 또 아닐 거 아니에요.
허망하지. 아니 혼자 새겨야죠. <laughs>
아이고, 진짜 이거 정말 한편으로 너무 외롭고 고독했겠네요.
혼자 새키죠. 음.
이분들 그래도 다행인 건 선생님이 갑진년에 좋은 나이 중 하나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갑진년에 좀 어떤 기운들이 들어오는 거예요?
네. 음, 이 나이에 육십 대 요 나이는 돈이 최고야.
음. 음.
건강이 최고야.
음.
그죠? 근데 돈 안 떨어져요.
음.
그리고 어, 뭔가가 내가 이제 일이 안 풀렸어. 뭐 땅을 판다거나 상가가 요즘 경기가 어렵잖아. 부동산 경기가.
음.
안 팔렸던 것들, 묶여있던 것들, 묶여있던 돈들이 나한테 조금 들어오는 시기.
음. 음.
건강이 안 좋았어요. 좀 아팠어요.
음.
병원에 가서 신세를 졌어요. 아는 병으로. 나만 아팠거든. 간호하는 사람도 요즘 간병인 두잖아, 자식들도. 옛날에는 간호하는 사람 좀 자식들도 하고 그랬는데 나만 아파. 나만 힘들었어요.
음.
나 혼자 아팠으니까. 그런데 호전되는 거. 건강이 호전돼서 돌아오는 거.
음. 음.
그것만 해도 어디예요.
어, 좋네요.
문이 열린다는 거지.
어, 왜냐면 건강이 또 좋아야 다른 좋은 운기도 받을 수 있는 거니까.
그럼, 그럼.
가장 중요한 거니까 그게 또.
건강이 최고예요.
어.
이 나이면.
음. 그리고 이분들 선생님, 지금까지 살아온 걸 선생님 말씀해 주신 게 내가 지금까지 주고도 돌아오는 게 없었던 분들이 많았다고 했잖아요.
음. 네.
그럼 이런 것들이 이제 보답을 받는 시기가 오긴 하나요?
그냥 기대하지 마세요.
말년에? 음.
기대하지 말고 기대하지 않고 있다가 오는 게 그게 내가 행복이다 생각하셔야지.
음. 음.
난 우리가 이제 아 말년 괜찮아요.
음.
말년 괜찮아요. 사실은.
음.
말년 괜찮아.
음.
그런데 뭐 그동안에 나 이렇게 어려운데 봐줬어요 해서 감사 인사보다는 내 일신이 좀 편안해지는 거야. 그러니까 그건 기대 안 하셨으면 좋겠고 그래도 인사는 받으실 거야.
음. 음. 음.
선한 것은 있으니까. 예.
맞습니다. 어쨌든 이분도 어쨌든 지금까지 그렇게 눈물 흘리면서 나 혼자서 눈물 흘리면서 이렇게 달려왔던 날들 분명히 보답을 받는 시기가 올 거라고 믿고요.
음, 저는요.
그쵸?
예.
갑진년 한 해에도 좋은 운기 들어오는 거니까.
그렇죠?
그쵸? 아, 음, 음.
갑진년에 괜찮으실 거예요. 화이팅 하시면 돼요.
알겠습니다, 선생님. 마지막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.
화이팅!
알겠습니다, 선생님. 감사합니다.
예.